여러분, 구월이 가기 전에 이것은 꼭 버리시도록 하세요. 그래야 가을운을 충분히 얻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일 년 중 기운의 흐름이 가장 강하고 많은 시기가 가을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여 운의 크기도 가을이 가장 크다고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네, 좋은 운을 다 얻으시려면 무조건 이번 달이 가기 전에 이것은 정리하시도록 하세요. 첫 번째로 여러분, 옷걸이에 꼭 신경을 쓰세요. 이것은 가난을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옷을 바닥에 두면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옷을 그냥 툭 던져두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절대 앞으로는 옷을 소파나 의자에 그리고 책상에 걸쳐두는 일 없도록 하세요. 그리고 옷을 거실 때는 반드시 플라스틱이나 나무 옷걸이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절대 세탁소에서 얻어온 철사 옷걸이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분명 여러분들은 옷을 세탁소에서 한꺼번에 얻어오는 경우가 많을 것이며 또 이것을 그대로 옷장에 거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여러분, 부자들은 절대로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이것은 가난을 부르는 행동으로 이 옷들은 모두 다른 옷걸이로 옮겨서 옷장에 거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세탁소의 철제 옷걸이를 그대로 사용하는 가정이 돈 때문에 고생하지 않는 경우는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혹시 이러시다면 구월이 가기 전에 이거 꼭 정리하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집에 거울이 없으면 그 집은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어느 집이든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거울입니다. 네, 거울을 두는 위치나 거울을 두지 말아야 할 장소에 관해서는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그리고 집안으로 부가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거실에 큰 거울이나 전신 거울을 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네, 어느 집이든 거울에 금이 가거나 깨어져 있으면 그 집은 돈 때문에 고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창문도 거울의 일종입니다. 하여 항상 자주 닦아주시고 꼭 깨끗하게 해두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절대 여러분의 가정은 돈 문제로 인해 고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네, 이건 역시 구월이 가기 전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세 번째로 도마와 칼이 불결하면 그 집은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주방에서 식복을 주관하는 것은 바로 도마와 칼입니다. 이것은 음식을 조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물건이니까요. 물론 그 외 냄비나 프라이팬 등도 그러할 것이나 특히 이 도마와 칼만은 꼭 신경을 쓰시도록 하십시오. 네, 이것이 더럽거나 관리가 잘 되지 못하는 가정은 무조건 돈 때문에 큰 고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집안에서 칼 관리만 잘하여도 최소한 돈 때문에 크게 고생하는 일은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이것은 비단 구월이 아니라도 언제라도 청결히 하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네 번째로 창가가 더러우면 그 집은 무조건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부잣집에 가보면 어디를 막론하고 무조건 창문과 창틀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곳은 태양이 비치는 곳이며 집 안으로 가장 많은 양기가 들어오는 곳이며 그리고 아파트라면 거의 유일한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디든 음양의 기운이 맞지 않으면 무엇이든 다 안 되게 되어 있어요. 특히 풍수에서는 음기가 강한 곳은 무조건 몰락하는 장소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이 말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양기가 좋아야 무조건 번영할 집이 된다는 이야기이며, 또 창문이 깨끗하고 창가가 깨끗하고 창틀이 깨끗하면 항상 이곳으로는 좋은 기운만 들어오게 되니 그 집은 번영할 가정이 된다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특히 가을은 음기가 아주 강해지는 계절입니다. 네, 무조건 구월이 가기 전에 이곳 청소 한번 꼭 하십시오. 다섯 번째로 침구 아래가 더러우면 그 집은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침구가 더러운 집이 부자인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리고 침대 아래가 더러운 집에 번영의 기운이 살아나는 경우 역시 절대로 없습니다. 네, 과거로부터 잠을 잔다는 것은 새로운 번영을 위한 준비라고 하였고, 또한 잠을 편하게 자야 모든 일들이 다 잘 된다고 하였습니다. 하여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침대 아래에 먼지가 가득하다면, 더러움이 가득 있다면 절대 이곳 주변에서는 좋은 기운이 생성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밤새 나쁜 기운을 마시고 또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건강은 물론이고 삶의 원기마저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침대 아래 그리고 침대 주변은 항상 청결히 깨끗이 하세요. 그리고 가을이 되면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침구와 침대 정리입니다. 네, 이번 달이 가기 전에 꼭 하시도록 하세요. 여섯 번째로 화장실의 조명이 어두우면 그 집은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곳 화장실은 집안의 재물운이 형성되는 정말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집안에서 음기가 가장 강한 곳이기도 합니다. 네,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집안에서는 어디든 음양의 기운이 맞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 화장실에서 양기가 생길 수 있는 것은 거의 조명이 유일합니다. 하여 조명이 흐리거나 깜빡거리거나 하는 것은 가난을 상징하는 것이며, 또 우리가 자주 보는 티비에서도 가난을 상징하는 영상으로 화장실의 흐린 조명과 탁한 조명이 거의 대부분 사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화장실의 조명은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서 사용하세요. 그래야 절대 여러분의 가정은 금전적인 몰락을 겪지 않게 됩니다. 무조건 이번 달이 가기 전에 꼭 한번 체크해 보시도록 하세요. 일곱 번째로 버릴 것을 쌓아두게 되면 그 집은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쓰레기를 집 안으로 들이는 일만은 없도록 하세요. 간혹 남이 버린 것들을 아깝다고 주워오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네, 영락없이 이런 집은 불행을 겪게 되고 또 그 불행이 끊임이 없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물론 집안에 있는 쓰레기 역시 하루에 한 번은 모아서 꼭 버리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쓰레기통 역시 자주 씻거나 비닐 같은 것을 꼭 씌워서 사용을 하셔서 이곳에서 더러움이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서 사용을 하십시오.
여러분, 특급 호텔에 휴지통이 없거나 보기가 어려운 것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사람들은 왜 휴지통이 없으면 불편하다는 것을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부자들은 정말 이 휴지통이 눈에 보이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네, 이 휴지통은 없어서도 안 되는 것이지만 너무 눈에 띄는 곳에 있어서도 또 너무 많아서도 안 되는 거예요. 혹시 어디에서 주워온 것, 또 집에서 버려야 할 것이 있으시다면 이번 달이 가기 전에 꼭 버리시도록 하세요. 여덟 번째로 여러분, 식탁에 올려진 것이 많으면 그 집은 가난해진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식탁은 예전으로 치면 밥상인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고택들을 찾아가 보면 곱게 칠해진 밥상들이 많이 보이곤 하는데요. 이것은 굉장히 잘 보관을 하였기에 그러한 것이겠죠. 맞습니다. 밥상 더러운 집이 가난하지 않은 경우가 없다라는 우리 조상님들의 생각에 의해서 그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식탁 위에는 가능한 무엇이든 올려두지 마세요. 특히 밖에서 사용하였던 물건들을 그대로 식탁 위에 올려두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네, 이런 행동은 가난을 부르는 행동입니다. 여러분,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니라면 무엇이라도 식탁 위에 올려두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아홉 번째로 여러분, 항상 사람이 먼저입니다. 부자가 될 마음을 꼭 가지십시오. 여러분, 세상 모든 부는 바로 사람이 만드는 것입니다. 네, 부자가 되려면, 아니 가난해지지 않으려면 규칙적인 생활, 부지런함 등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음을 꼭 가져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옆에서 보면 표가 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세상 그 무엇도 마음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은 무용지물인 것이며 이 마음이 바로 부자와 가난뱅이를 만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구월이 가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